어, x의 네 제곱, 사 차, 그리고 이 차, 상수, 얘네들로 이루어진 식을 우리는 복이차식이라는 이름으로 불러요. 복이차식. 사실 뭐 용어는 크게 몰라도 되는데 여러분들과의 어떤 의사소통을 위해서 뭐 알아두면 좋으니까 복이차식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복이차식의 인수분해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식 속에 들어있는 x제곱이라고 하는 a제곱이라고 하는 이 차항 부분을 우리가 치환해서 그 치환하고 나면 이건 t에 대한 이 차식이 될 거예요. t에 대한 이 차식이 되죠. 어, 원래는 사 차식이었던 게 x제곱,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이 차식이 되면서 이 차식의 인수분해 방식으로 접근을 하면 됩니다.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냥 그렇게 가면 되죠. 예를 들어 여기 일 번에 나와 있는 예제 삼 번의 일 번처럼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십이 어, t 어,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사, 그리고 t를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 놓는 거야. 이건 치환이라는 방법을 쓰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x의 제곱 더하기 삼, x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사는 한 번 더 인수분해 돼서 얘네들은 x의 제곱 더하기 삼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까지 인수분해된 모양을 보여줄 수 있다. 자, 이게 이제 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복이차식의 인수분해가 되고, 아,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식의 변형을 통해서, 변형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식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꼴로 만든 다음 그 다음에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거다. 이게 이제, 어, 두 번째 방식이 돼요. 언제 쓰냐면 일 번으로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이 번에 있는 문제처럼, 예제 삼 번의 이 번처럼 내가 t제곱 더하기 t 플러스 일로 바꿨는데 이 다음 과정이 더 이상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이럴 경우에 우리는 완전제곱식으로 식을 변형할 텐데, 자, 완전제곱식으로 식을 변형하는 건 딱 하나야. 합차를 쓰기 위한 거야. 합차를 쓰기 위한 거 잊지 마. 따라서 나는 x의 네 제곱에다가 어, 상수항 일을 갖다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어, x제곱을 뒤로 빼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나는 완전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x제곱의 제곱과 일의 제곱의 두 배 곱한 다음에 두 배, 이 엑스의 제곱을 여기서 더해 줄 겁니다. 근데 이 엑스제곱을 더했어요. 그러면 얘는 다시 빼줘야겠지. 이 엑스의 제곱. 그러니까 식 속에 없는 부분을 더했으니까 다시 빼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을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면 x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만들어질 수 있고, 뒤에 있는 x제곱과 마이너스 이엑스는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이 돼요. 그럼 여기서 x제곱 더하기 일을 a, x를 b라고 보면 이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 x제곱 더하기 일 빼기 x, 빼기 x 이렇게 쓰고 식을 좀 이쁘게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이러한 식의 형태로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수 있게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방법이야. 일 번은 그래도 치환해서 풀었더니 되더라 라고 하는 게 쉽게 잡히는데, 두 번째 거는 이제 해도 해도 잘 익숙해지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문제 삼 번에 보여지는 네 개 문제를 가지고 역시 마찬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일 번은, 일 번은, 음, t로 치환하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더하기 사가 되고, 얘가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가 돼서 이 부분에다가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사를 갖다 놓게 되면 이 일 차식 두 개로 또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라고 일 차식 총 네 개로 인수분해가 된 겁니다. 예쁘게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참 좋은 거고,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 마이너스 구로 만들어준 다음에 t 마이너스 일, t 플러스 일인가? t 마이너스 구로 인수분해한 다음 여기다 다시 x의 제곱 더하기 일, x제곱 마이너스 구로 바꿨을 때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죠. x 플러스 삼과 x 마이너스 삼으로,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일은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돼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자, 얘네들은 치환을 통해서 이 차식으로 바꿨더니 인수분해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더라, 이렇게 됐고요. 삼 번과 사 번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꼴로 우리가 식을 변형해야 돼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게 왜 치환해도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 그래서 나는 여기서 어, x의 네 제곱과 구를 연결하기 위해서 더하기 육 엑스의 제곱을 중간에다 더하고 다시 빼줄 거예요. 그러면 이 엑스 제곱과 연산이 되면서 사 엑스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앞에 있는 건 x제곱 더하기 삼의 음, 여기 네 제곱이죠. x제곱 더하기 삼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뒤에 있는 건 이 엑스의 제곱이 돼서 얘네들을 예쁘게 써주게 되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 x의 제곱 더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하는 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뒤, 뒤에 있는 것도 또 봅니다. 이거는 x의 네 제곱과 구 와이 네 제곱을 가지고 만들려면 여기에 육 엑스 제곱 와이 제곱이 필요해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걸 덧셈으로 잡아주게 되면 더하기 구 와이의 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육 엑스 제곱 와이 제곱을 빼주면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와이 제곱이 될 거거든. 그러면 주어진 식은 x제곱 음, 더하기 삼 와이 제곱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의 제곱의 형태를 빼주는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형태가 됐습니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더하기 삼 와이 제곱이 되는 과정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인수분해가 공통인수로 묶는다, 공식을 적용한다, 치환한다, 복이차식의 인수분해는 이렇게 한다. 자, 이어서 <clears throat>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게 이제 이런 인수분해 방식인 거야. 어, 다항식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와이 마이너스 삼와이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사와이 마이너스 육, 여기에 주어져 있는 이 항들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려고 뭐 공통인수가 있는지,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 복이차식을 쓸 수 있는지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했더니 그런 방법들이 통하지 않아요. 그럴 경우에 우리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문자를 포함하는 식을 인수분해할 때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 겁니다. 만약에 차수가 다를 경우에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할 거고, 차수가 같을, 같을 경우에는 한 문자를 정해서 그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건 x하고 y에 대해서 각각 이 차식이기 때문에 나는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려고 합니다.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기 위해서 차수를 쭉 한번 적어보면 여기 나와 있는 게 x를 두 번 곱한 거, 한 번 곱한 거, 없는 거 하나 없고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얘네들은 내림차순 정리할 때 이렇게 해줘야 돼. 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x가 들어있는 게 두 개인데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줘야 돼요. 그래서 오와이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오엑스와이하고 x를 갖다가 x로 묶어낸 거야. 마이너스 x로 묶어낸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상수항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 삼와이 제곱, 이것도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로 묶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삼와이 제곱 어, 플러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어, 식을 정리해 주시면 좀 예쁘게 정리가 된 상태가 됩니다. 이 주어진 식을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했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계수나 상수항 중에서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잡을 거예요. 나는 삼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일, 삼에 일, 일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상황이라서 여기까지 인수분해 하려고 합니다. 어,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일이 있고 뒤에 있는 부분이 y 빼기 일에 삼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이 되어져 있는 이 상태를 우리는 x 입장에서 마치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식이 이엑스의 제곱 빼기 오엑스 마이너스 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x에 대한 이 차식이라고 생각하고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 어, 이 일, 이하고 삼, 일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붙이면 x 빼기 삼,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잖아. 지금 요 인수분해 방식을 y가 들어있는 이 상태 똑같이 쓸 건데, 맨 마지막에 상수항은 얘를 인수분해한 이유가 y 빼기 일하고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x제곱 앞에 일하고 이가 곱해져 있는데 오 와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x 앞에 계수를 만들려면 위쪽에 이, 아래쪽에 일을 두고 엇갈려서 곱해주겠죠? 그러면 어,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육 와이 마이너스 이하고 y 마이너스 일이 될 텐데 이제 와이 마이너스 일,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위나 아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겠죠. 마이너스 오 와이가 되려면 아래쪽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는 게 맞습니다. 위쪽은 플러스 유지하시고, 그럼 마이너스 육 와이에 플러스 이가 되면서 얘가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x 앞에 계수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제 만들어 줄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엑스 제곱에 이하고 일이 x가 지금 곱해져 있는 거죠. 그리고 y 마이너스 일하고 얘네들을 한 줄의 식으로 이제 쓸 거야. 그러면 어떻게 쓸 거냐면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하나 하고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분배해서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요 식의 형태로 써주는 것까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좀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는데 좀 오래 걸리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숫자가 와야 되는 자리에 y에 대한 식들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 y가 들어있는 식을 가지고 엇갈린 곱의 합이 x 일 차항 앞에 계수가 되게 만들어주는 이 상황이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지 않다라는 건 저도 알아요. 하지만 익숙하게 만드셔야 되는 상황이고, 이렇게 만드는 것들을 묻는 어, 질문들이 중간고사에서 많이 어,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꼭 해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자, 요번에도 문제 사 번에 있는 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할 거예요. 자, 일부러 요번에는 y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 아, 이거 y 앞에가 마이너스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것도 x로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이게 안 그러면은 좀 더 복잡해질 수 있는 상황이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겠습니다. 이 엑스 제곱이 이 차, 일 차, 영 차, 일 차, 영 차 이렇게 되니까 내림차순 정리하게 되면 이 엑스 어, 제곱 맨 앞에다 쓰고 일 차항 두 개 마이너스로 묶어서 마이너스 x로 묶어서 y 빼기 삼의 x 그리고 마이너스에 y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서 두고요. 그리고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의 x가 있고 y 플러스 일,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 엑스 제곱은 어, 이 엑스하고 x로 나눠질 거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y 플러스 일과 y 마이너스 일은 y 빼기 삼을 만들기 위해서 y 빼기 삼을 만들기 위해서 음, y 빼기 일이 아래쪽에 y 플러스 일이 위쪽에 그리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붙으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어, 곱해주면 일단 x 없이 이하고 일만 쓸게요. 이하고 일만. 이하고 곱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가 될 거고 y, 오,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y, 어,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되겠나? 플러스 일이 되면서 둘이 더하게 되면 음, y 플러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어, 되네요. 되네요. 다 잘 맞춰졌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인수분해한 결과를 써야 되는데 이 옆에 일 옆에 x가 붙어서 이엑스 더하기 y 플러스 일과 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라는 이러한 어, 일 차식 x, y에 대한 일 차식 두 개의 곱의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잘 안 보이지만 근데 이걸 할 수, 해낼 수 있어야 돼. 여러분들이 어, 눈여겨보시고 예제 사 번에 나와 있는 요 풀이나 제가 풀어놓은 이 과정들을 통해서 반드시 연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